안녕! 오늘 영상은 봄이 오고 있잖아요. 봄 옷들의 코디하기도 좋고 활용성도 좋은 강추하는 가방을 몇 가지를 꼽아봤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좋아해주시는 What's in my bag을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소규모지만 의류 마켓을 운영을 하는 입장으로서 일반 사람들보다는 한 2, 3주 정도는 빨리 봄 옷을 입고 있어요. 지금도 약간 오들오들 떨면서 저는 항상 춥게 입고 다니고 있는데 봄옷 코디를 하면서 이상하게 손이 잘 가는 가방들이 있더라고요. 그 가방 리스트를 막 많지는 않지만 소개를 해드리면 찌그리 분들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<laughs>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가방부터 보여드릴게요. 아마 제 instagram feed나 이제 한 2, 3주 동안 제가 열심히 브이로그를 올렸는데 그 안에서도 그냥 쉽게 찾아보실 수 있는 가방들일 거예요, 아마. <laughs> 제가 진짜 너무 잘 들어서. 첫 번째 가방은 바로바로 썸웨어버터입니다. 이거는 제가 제품 제공으로 받았었어요. 작년 가을에. 이상하게 가을, 겨울에는 별로 손이 안 가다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딱 지금 이 시기에 너무너무 손이 잘 가는 거예요. 정말 안 어울리는 코디가 없어요. 지금 코디에도 그냥 찰떡이지 않나요? 그냥 이렇게 소라랑 이렇게 매주면 그냥 색조합하기가 너무 좋은 색이에요. 그냥 블랙에도 잘 어울리고 저 막 레더 자켓에도 입고 막 그랬었잖아요. 뭐 가디건 뭐 안 어울리는 옷이 없어요. daily한 가방인데 약간 검정색은 들기 싫고 색감 포인트 한 스푼 주고 싶을 때 이 가방에 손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. 가방을 열면 이렇게 안에 스트랩이 있는데 사실 이 스트랩은 거의 쓸 일이 없어요. 그만큼 닫히는 게 다거든요. 그래가지고 근데 안에가 이렇게 일자 통수납이에요. 그래서 은근 이렇게 다 때려 넣으면 많이 들어가는 거 아시죠? 그래서 막 파우치, 생리대, 지갑, 차키 그냥 우리가 다니면서 필요한 실생활 물건들은 다 들어갑니다. 남은 봄 그리고 여름까지도 잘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체인 같은 경우도 아래쪽에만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니까 가방을 맸을 때 심심하지 않고 그리고 마냥 캐주얼한 느낌이 아니에요. 제가 입은 이런 스타일 그냥 편하면서 또 여성스럽기는 하잖아요? 아닌가요? 제 기준 좀 여성스러운 옷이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저는 맨날 막 맨투맨, 막 이따만한 니트 막 이런 거 입었었으니까 이 정도는 제 기준은 굉장히 여성스러운 옷인데 이런 옷에도 아주 잘 어울린답니다. 그쵸? 그리고 이제 신학기니까 아마 이제 아이패드가 들어가나요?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가져왔습니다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는 아이패드 에어 5이고요. 요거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요. 사선으로 들어가서 간소화해서 넣으면 학교 다닐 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다음 가방은 제가 얼마 전에 츠 영상으로 한번 공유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바로 짜잔! 루에브르의 숄더백입니다. 너무 예쁘죠?
너무 예쁘죠? 진짜 예쁘죠? 조금 단점이 있다면 <laughs> 시작부터 단점부터 말해서 그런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가방이고요. 이게 약간 이렇게 찌그덕찌그덕거리는 소리가 나요. 그래서 이게 살짝 조금 거슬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수원 스타필드에 있는 루에브르 매장에서 구매를 했는데요. 이게 신상이거든요. 그래서 그 가운데에 딱 이렇게 진열이 돼 있었어요. 제가 이런 깔끔한 느낌의 브라운 색상? 이런 색상의 가방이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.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각진 느낌이기는 했어요. 근데 이거 맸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그날 약간 오늘 착장이랑 좀 비슷했어요. 흰색 니트에 검정색 비스티에 연청 청바지를 입고 갔었는데 그냥 내 거인 거야. 가격대는 30만 원 정도였는데 그때 이제 막 스타필드 오픈 세일 막 이렇게 해가지고 공홈 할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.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금장 포인트들이 있는 것도 저에게는 살짝 도전이었어요. 저는 항상 실버를 좋아하는 실버파이기 때문에 이런 골드가 약간 내 옷들에 잘 어울릴까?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잘 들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석으로 여닫이 하는 거예요. 굉장히 편합니다. 짠! 아이패드 쏙 들어가는 수납력이고요. 맥북까지는 좀 힘들었어요. 짠! 요거는 아마 보셨을 거예요. 유튜브에서도 많이 메고 나왔고 인스타그램에만 봐도 이 가방을 들고 있는 사진이 진짜 많거든요. 저의 정말 최애애애애 가방입니다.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죠. 그냥 딱 기본 디자인이고 근데 진짜 미세하게 M이라고 딱 로고가 들어가져 있어요. 이렇게 얇은 tote strap이랑 크로스 스트랩이 따로 달려있어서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. 이렇게 굵은 스트랩을 줘요. 그래서 착용을 하면 이런 느낌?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봄, 여름보다는 가을, 겨울에 약간 코트나 두꺼운 옷 위에다가 약간 이렇게 포인트 되게 매주면 예쁠 것 같은데 사실 한 번도 그렇게 매지 않았다. 저는 tote로 주로 잘 들고 다니고요. 이게 포인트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안주머니가 이렇게 들리거든요. 뒤에 또 단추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단추를 붙이면 뚜껑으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것도 조금 실용적인 포인트다. 이 가방은 그냥 일반적인 소지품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. 아이패드는 들어가기는 하나 이렇게 다 튀어나오고 그냥 들어가지 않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반사탕 같다.
이게 저예요. 마지막 가방은 봄, 여름까지 대비를 해서 구매를 한 가방인데요. 이게 인기가 엄청 많아서 7차 재입고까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. 바로 바로 히어리의 가방입니다. 짜자잔! W 컨셉에서 구매를 했고 정가가 98,000원인데 할인 쿠폰 적용해서 88,000원에 구매를 했어요. 이게 나일론 재질인데 그냥 나일론이라고 하기에는 원단이 진짜 탄탄해요. 안감이 노란색인 것과 라벨이 붙어있는 거 안에도 보시면 이렇게 셔링 디테일이 있어요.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. 98,000원이라는 가격이 호응이 되더라고요. 네. 캐주얼한 느낌이지만 여성스러운 이런 포인트가 한 방울 쏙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네, 제일 많이 들고 다니는 가방이라 하면 두 가지거든요. 근데 루에브르가 사이즈가 좀 더 크니까 애정하는 아이템들을 조금 더 가득가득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제가 갑자기 얼마 전에 이거 구입한 아이패드 파우치가 생각이 나가지고 자랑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GS25에서 품절 대란 났었던 그 모남희 파우치인데 당근에서 한 웃돈 5,000원 정도 주고 거래를 했습니다. 뒷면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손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클러치처럼 들고 다닐 수 있는 건데 이게 진짜 좀 뭔가 손목에 무리가 안 가고 되게 좋더라고요. 키링은 메리마론에서 직접 제작한 하트 키링이에요. 고리까지 이렇게 하트 포인트가 돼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죠? 충전기랑 아이패드를 딱 넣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아무튼 그래서 본격적으로 가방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많이 갖고 다니는데 첫 번째는 짠! <laughs> 이거 아시는 분? 프로틴칩이라고 올리브영에서 파는 과자인데 진짜 뭔가 맛있어요. 치토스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약간 프로틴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괜히 좀 먹으면은 죄책감은 안 생기는 그런 느낌? 가방에 이렇게 간식이 하나쯤 꼭 있어야 하는 병이 있거든요. 거의 다 먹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 진짜 맛있어요. 이건 맨날 맨날 보여드리는 지갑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이거는 샤넬 똑딱이 지갑입니다. 은장 트렌비에서 구매했어요. 또 맨날 보여드리는 차키. 저는 미니쿠퍼를 운전하고 있는데 미니쿠퍼가 다 이렇게 약간 동글동글하게 생긴 게 시그니처거든요. 그래서 차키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돼 있어가지고 아주 귀여운 차키를 들고 다니고 있고요. 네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안주머니 보이세요? 여기 보이세요? 안주머니에 항상 쉽게 꺼낼 수 있게 괄사가 들어있습니다. 운전할 때나 집중해야 될 때 관자놀이 쪽을 한 번씩 조져주고 있습니다. 아주 좋더라고요. 저는 비프로젝트 제품인데 비프로젝트 제품이 이렇게 딱 손에 잡히는 작은 사이즈여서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게 되게 튼튼해가지고 바닥에 진짜 엄청 높이에서 한번 떨어뜨려 봤거든요. 근데 깨지지 않았어요. 진짜 튼튼하더라고요. 또 뭐 이런 쿠로미? 이런 쿠로미 볼펜 갖고 다니고 있고 에어팟 프로를 요즘에 매일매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. 안경! 이거 얼마 전에 쿠팡 하울 쇼츠로 보여드렸었던 그 안경인데 이게 품절됐더라고요. 전 색상이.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이 들어가 있는 렌즈가 부착이 돼서 오는 안경이고요. 근데 렌즈가 부착되어 있는데 3만 원 이하로 굉장히 저렴했어요. 색깔도 흔하지 않은 약간 블랙 같으면서도 블랙 같지 않은 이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착용했을 때도 되게 뭔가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좋더라고요. 짠! 그리고 이거는 약간 <laughs> 저의 극한 직업인데 핸드폰들입니다. 저의 핸드폰들. 원래는 두 개를 갖고 다녔었는데 하나가 늘었죠? 본폰은 13 미니예요. 한 개는 업무용 핸드폰이고 한 개는 그냥 카메라로 가끔 가다가 필요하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요즘에는 또 메리마론을 한창 열심히 하면서 핸드폰을 찍어야 되는 그런 순간이 있잖아요. 그럼 이 XS를 13 미니로 찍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꼭 XS를 하나씩 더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. 그리고 저 자랑할 게 하나 있는데 친한 오빠가 미국에 살았었는데 한국에 들어올 때 아마존에서 사다 줬어요. 해외 XS이다 보니까 이렇게 찍을 때 소리가 안 나요. 짱이죠? 저 같은 경우는 막 핫플 같은 데 가서 사진 많이 찍어야 된단 말이죠. 소리 안 나는 카메라를 얻게 돼서 좀 눈치를 덜 보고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대망의 파우치! 파우치는 비프로젝트에서 정해주는 파우치예요. 너무 예쁘죠? 쪼리 모양이라서 많이 들어갑니다. 이런 게 많이 들어가. 요거는 그때 퍼스널 컬러 진단받고 거기서 추천해주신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이게 유지력이나 뭐 이런 발림성 뭐 그런 것도 다 만족스러워가지고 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. 핀란드 색상인데 22호 정도 되는 밝기래요. 진짜 뭔가 딱 피부를 보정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퍼스널 컬러가 좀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간절기에는 건조하잖아요. 그래서 저 진짜 건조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무장을 하고 <laughs> 다니는데 수분 스틱이에요. 그래서 딱 열면 여기 하얀색, 여기 크림이고 이 테두리들이 오일이래요. 그래서 오일이랑 크림을 동시에 바를 수 있는 스틱인데 무릎 같은데 조금 까매지거나 팔꿈치나 이런 데다 바르면 그냥 즉각적으로 그냥 보습이 확 돼버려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. 라브루켓 립밤인데 립밤이 진짜 커요. 이만해요. 비교가 되시려나? 핸드크림 뚜껑만 해요. 향은 거의 안 나고 되게 촉촉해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헤라 립스틱 샀더니 주신 핸드크림이고요. 건조함과 싸우기 위해 이런 눈물약도 꼭 가지고 다니고요.
진짜 너무 건조해. 미쳤어. 그리고 이제 제가 최근에 봄 웜 라이트 진단을 받았잖아요. 그래서 새로 산 색조들이 진짜 가방에 많은데 먼저 이거는 샤넬의 Healthy Pink Lip and Cheek입니다. coral빛 도는 이런 cheek예요. 얘는 하트퍼센트의 lip pencil. 날이 어두워져가지고 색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또 자료 영상도 한번 띄워드릴게요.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좀 쨍한 coral인데 이렇게 얹으면 이런 느낌입니다. 요즘 최애 조합이에요. 최애 조합. 오버립해서 다니는 거 좋아하고요. 요즘에. 두 가지 조합도 진짜 예쁜데 되게 차분해 보이는 이런 색상이에요. 제 personal color에 잘 맞지는 않거든요. 여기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채도가 있는 블렌딩 해주면 너무 예뻐. 분위기 있어 보이고 싶을 때 바르면은 아주 좋습니다. 생각보다 좀 간소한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놀러와주세요. 안녕!